23회 개혁주의 생명신학회 국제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발표자들은 세계교회의 부흥과 회복을 위한 대안으로 영적 생명력을 강조하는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제시했습니다. 20년 넘게 북한 땅을 품고 사역해온 한 사역자가 있습니다. 탈북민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는 박용배 목사를 만나보겠습니다. CTS 대한민국 K-가스펠 본선이 시작됐습니다. 뜨거운 찬양의 열기로 가득한 현장에 찾아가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8일 CTS 뉴스입니다. 급격한 변화와 종교의 세속화, 팬데믹까지 겹치면서 세계 교회의 영적 성장이 주춤한 상황입니다.
신학자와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세계교회 부흥을 위한 대안이 될 수 있는 신학 연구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세계적인 교회 세속화 분위기 속에서 선교와 영적 생명운동이 약화될까 우려하는 신학자들. 방향성을 잃어가는 세계교회에 종교개혁처럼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는 신학을 제시하기 위해 신학자들이 국제학술대회에 모였습니다. 학술대회의 중심 주제는 개혁주의 생명신학. 백석학원 설립자 장종현 목사가 주창한 개혁주의 생명신학은 신학자를 비롯한 모든 신앙인에게 신앙과 삶의 유일한 표준을 성경으로 삼길 주문합니다. 또 개혁주의 신학을 학문적으로만 접근하거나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신앙운동을 통해 생명력 있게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장 목사는 신학은 학문이 아니다라고 외친 바 있습니다. 학술대회 개회 예배 설교를 전한 서울 백석대학교의 곽인선 목사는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특징으로 말씀과 성령을 꼽았습니다. 이어 성령은 세계적으로 퍼져가는 만큼 개혁주의 생명신학도 본질적으로 전 세계에 적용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성령은 세계적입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은 세계적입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말씀과 성령입니다. 말씀과 성령. 개혁주의 신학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불어넣자 하는 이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쉽게 표현하면 말씀과 성령이에요. 말씀과 성령.
기조 강연을 맡은 백석대학교 장훈태 박사는 시대별 신학의 특징을 소개하면서 현 시대에 복음의 생명력을 불어넣고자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태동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 모빌리티 현상, 한국 사회 다문화 현상, 이주민과 난민의 선교, 이주로 형성된 이중문화 환경, 이러한 때에 말씀 중심의 회복, 신학의 회복, 일터와 교회 사역의 현장, 선교 현장의 복음의 생명력, 기도 성령운동을 통해서 21세기 한국교회를 살리고 세계교회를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신학은 개혁주의 생명신학입니다.
장 박사는 역사적으로 교회는 바른 신앙 원리로 돌아갈 때 세계 선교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며 개혁주의 생명신학운동에 세계교회가 동참할 때 생명력 있는 선교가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영적 생명 회복을 위해서 바른 신앙적 원리와 또 개혁주의 생명신학 구호를 외침에 끝나지 말고 정말 이거 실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그 매뉴얼을 만들어서 제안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기조 강연자로 나선 독일 레겐스부르크 대학 명예교수 한스 슈바르츠 박사는 기독교 신학이 하나님에 관한 학문인 만큼 특별하게 정립돼야 한다며 개혁주의 생명신학 정신과 같은 맥락의 주장을 전개했습니다. 기조 강연 외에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인간성과 개혁주의 생명신학, 세계 기독교와 개혁신학, 한국교회 위기 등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의 발표와 논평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번 학술대회는 코로나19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현장 인원을 제한하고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급변하는 시대 속 부흥과 회복 방안을 고민하는 세계교회, 그 대안을 제시하고 연구하기 위한 신학자들의 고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한반도의 복음화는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안고 가야 할 기도 제목일 텐데요.
20년 넘게 북한 땅을 품고 사역을 이어오고 있는 한 목회자가 있습니다. 박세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인천 청라사랑의 교회 박용배 목사는 탈북자 사역만 올해로 25년째입니다.
좀 나왔는데
어린 시절 부모님의 사망과 아픔 가운데 사회 밑바닥을 전전하다 목회자로 부름을 받은 박 목사.
드린대요. 제가 가짜뉴스 그 성경에 대해서 화학 무기로 잘 되는지.
언론, 법조, 정치계에 신우회를 통해 복음을 전하던 박 목사의 사역은 탈북자를 영접시키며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화려한 거 다 껍데기다. 화려한 거 보지 말고 사각지대, 재앙지대 들어가라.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정말 그 눈물과 한이 있는 민족의 아픔이 있는 그 사각지대, 재앙지대 가서 그들을 살려내고 구출해내는 것이 하나님께 더 기뻐하시고 제 인생의 보람이 되지 않겠나 하는 마음을 하나님 주셔서 여의도는 이제 틈날 때 들어가고 나머지를 제가 국경지대로 전적으로 사역하게 된 계기가 됐죠.
압록강의 탈북 현장을 눈에 담고 50여 북한 가정을 돌보던 초창기 사역. 박 목사는 북한 주민과 탈북자들의 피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방법은 복음밖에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탈북자들을 위한 예배 인도와 성찬식, 음식 나눔과 축복까지. 지금은 중국으로 탈북하거나 인신매매로 넘겨진 탈북자들을 목회자로 양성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통일의 시간표가 지금도 돌아가고 있다는 박 목사는 북한을 위한 기도가 나라 사랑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고 강조합니다.
저기는 어마어마하게 흑암의 나라입니다. 집집마다 김일성, 김정은 초상화를 세워놓고 자고 일어나면 거기부터 절부터 해야 되고 완전히 우상의 나라고 세계 10대 종교의 하나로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앞으로 반드시 하는 통일되게 해서 북한에 숨어있는 제자들을 통해서 세계 선교하는데 우리 한국교회 귀하게 쓰임받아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한국교회 전체가 북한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호국하는 것이고 애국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통받는 탈북민과 북한 땅을 향한 사역. 한반도가 복음의 전진기지로 우뚝 설 날을 소망하며 이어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
지리산은 초기 선교사들이 사역을 하다가 쉼을 얻거나 성경 번역을 하던 곳입니다.
지리산 노고단과 왕시루봉에 있는 선교사 수양관은 기독교뿐만 아니라 우리 근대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곳인데요. 서새롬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1800년대 후반 조선 말기부터 한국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쳐온 선교사들. 풍토병으로 인해 선교사와 자녀 67명이 사망하자 귀환 지시가 내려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조선인들을 두고 갈 수 없었던 선교사들은 병원균이 서식하지 못하는 지리산 고지대에 수양관을 건립했습니다.
개화기 때 선교사들이 오셔서 많은 이 풍토병으로 시달렸습니다. 노고단이 생기고 나중에 왕시루봉이 생긴 이유는 그 풍토병을 치료해서 건강하게 선교 활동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된 겁니다.
지리산 노고단과 왕시루봉에 위치한 수양관은 영남과 호남, 충청 지역에서 사역했던 전국의 선교사들이 모여 영성훈련과 선교전략 계획을 수립한 곳입니다. 본래 풍토병을 치료하기 위해 세워진 곳이지만 선교사들에게 단순한 휴식의 공간을 넘어 영적으로 재충전하는 공간이었습니다.
노고단이라는 장소에서 성경이 번역이 됐는데 그 번역 과정 중에 특히 레놀드 선교사는 한글 문법을 정리하는 데 기여를 했고 또 한글이 보급되는 데 그런 기여를 했다는 걸 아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교사들의 정신과 역사가 담긴 지리산 선교 유적지는 과거 6.25 전쟁과 지리산 공비 토벌작전 등을 거치며 노고단은 교회 벽면 일부, 왕시루봉엔 주택 12동이 남아 있습니다. 문화재위원 전문가들은 한국의 전통 건축 구조와 해외 건축 양식, 기술 도입 등으로 유적지가 근대 문화유산으로서 문화재 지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곳만은 지키자 소중한 문화유산상을 일반 단체인 시민단체에서 개최를 했는데 내셔널 트러스트 공모전에서 소중한 문화유산상을 수상을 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왕시루봉에 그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12채가 건축학적인 측면에서 이 보존의 가치가 충분히 있고, 이거는 우리 기독교의 유일한 자연 속의 재산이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문화재 만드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을 사랑하고 죽기까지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의 정신이 깃든 지리산 선교 유적지. 다음 세대에게도 이어질 기독교 유적지의 가치를 지켜가기 위한 노력이 절실합니다. CTS 뉴스 서세롬입니다.
CTS 대한민국 K-가스펠 본선이 시작됐습니다. 찬양에 대한 열정 하나로 전국 각지에서 참가자들이 모였는데요.
오디션 현장에선 심사위원들이 심사 도중 눈물을 흘리는 감동의 순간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K-가스펠 본선 1차 현장을 이현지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네, 여기는 제1회 대한민국 K-가스펠 오디션 현장입니다. 뜨거운 찬양의 열정으로 가득한 본선 진출 현장에 함께 가보시죠. 무대 뒤편 대기실에서부터 찬양을 향한 참가자들의 열정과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찬양을 위해 저마다 분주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참가자들은 화려한 조명 아래 다소 긴장한 모습이었지만 곧이어 찬양이 선사하는 감동으로 스테이지를 가득 채웠습니다. 오디션을 마치고 돌아온 참가자들은 긴장감 때문에 아쉬움을 표현하면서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에 의의를 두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저희는 그냥 대회를 나왔다기보다는 하나님한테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너무 소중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 자리가 너무 귀하고 소중하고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했습니다.
많이 떨렸어요. 그래도 잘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그냥 불렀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4차까지는 올라가 볼게요.
솔직히 조금 되게 많이 떨었는데 이 무대를 오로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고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요.
20, 30대 참가자들이 즐비한 가운데 수준급의 통기타와 하모니카 연주 실력을 뽐낸 70대 어르신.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찬양하란 말씀을 몸소 보여준 8세 어린이의 찬양도 눈에 띄었습니다.
이색 참가자들의 무대도 돋보였습니다. 가야금과 밴드 연주를 접목시킨 고호팀과 시각장애인 팀의 찬양까지. 심사위원들은 찬양이 전하는 은혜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참가자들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도 느껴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여러분들께 주신 달란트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달란트를 아주 잘 훈련하셔서 찬양 사역자로서 쓰임 받으시려고 하시는 그 마음을 드높이실 거라고 저는 믿고요. 그 마음 단단히 준비하셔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K-가스펠은 오는 7월 24일 토요일 저녁 7시에 첫 방송됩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
의료보건 지식과 관련 정보를 통해 복음적 가치관을 확립하기 위해 설립한 복음의료보건인협회가 창립총회를 가졌습니다. 복음의료보건인협회는 반성경, 반생명적 법률과 제도, 문화에 적극 대응하고 기독교적 세계관을 통해 대안을 제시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세미나와 포럼, 캠페인 등 의료 전문 지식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초대 협회장으로는 이길수 교수가 선출됐습니다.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한국장로교의 날 행사와 관련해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자를 표어로 삼은 13회 한국장로교의 날은 한국교회의 영적 부흥과 한국장로교회의 연합, 다음 세대 세우기를 위한 비전 공유를 목표로 열릴 예정입니다. 행사에는 지난 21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한 6.25 국가안보기도회와 한국장로교 역사 탐방을 비롯해 오는 8일에 꽃동산교회에서 열리는 기념예배와 기념식, 13일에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진행하는 기념학술 포럼 등을 포함했습니다. 한장총 김종준 대표회장은 기자회견에서 한국장로교회 날을 통해 장로교회의 힘을 모으고 다음 세대를 위한 비전을 제시해 한국교회의 발전을 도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2021 평화통일연대 서울포럼이 연세대 백양누리 김순전 홀에서 열렸습니다. 평화통일연대가 주최하고 고양시가 후원한 이번 포럼의 주제는 한반도 평화를 위한 조건입니다. 포럼은 서울대 조동준 교수와 화해평화연구소 전수미 소장이 각각 북한 핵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북한 인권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인가를 주제로 발표했으며 발제가 끝난 뒤에는 종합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한국미술인 선교회가 29회 대한민국 기독교 미술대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밀알 아트센터에서 개최한 이번 시상식에서는 공모작 150여 점 가운데 우수상 넉 점과 특선 12점, 입선 40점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우수상은 공예작품 하나님의 숨으로 우울증 극복의 메시지를 전한 강진주 작가와 미디어 아트를 통해 십자가의 은혜를 그린 구원의 문, 열린 문의 축복의 박형진 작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서양화로 담은 유오디아의 박혜성 작가와 역동적인 하늘의 모습을 표현한 샤마임, 하늘 가는 밝은 길의 최명원 작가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4개월 동안 진행한 연합기도집회 2021 프레어 어게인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2021 프레어 어게인은 제주에서 시작해 전남과 전북, 경남과 경북 등 전국 9개 지역 각 거점교회에서 4개월 동안 열렸습니다. 27일에 새에덴교회에서 열린 마지막 기도 집회는 광명교회 최남수 목사의 인도로 인천 제2교회 이건영 목사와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가 각각 말씀을 전했습니다. 소강석 총회장은 프레어 어게인 운동이 한국교회에 확산돼 한국교회가 다시 들불처럼 일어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길 더욱 간절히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선교사와 목회자들의 쉼과 신앙을 위한 전용 공간을 꿈꾸며 달려가고 있는 목회자가 있습니다. 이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남 태안군 대야도에 위치한 대야복음선교교회. 손대기 목사는 2004년 안면도의 목회자와 선교사를 위한 전용 공간을 만들자는 마음을 품었습니다. 초대교회를 회복하자는 취지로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을 꿈꾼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회복하자 그런 취지에서 120명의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또 초대교회 같은 그런 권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취지에서
이후 안면도 세계선교 영성 수련회를 통해 모아진 헌금으로 10년 만인 2014년에 땅 800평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건물 짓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일평생 교회를 지어 헌신하고 싶어 했던 한 성도의 헌금과 뜻을 같이 한 사람들이 십시일반 모은 헌금으로 성전과 숙소, 샤워실 등 세 동의 건물을 짓게 됐고 땅도 150평 더 확장하게 됐습니다. 손 목사는 아직도 부지와 시설들이 부족하지만 계속해서 이 공간을 마련해 나감으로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영성을 회복하고 말씀을 준비하는 쉼터와 재충전의 공간이 되고 안면도의 기독교를 대표하는 시설로 자리매김하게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지만 같은 취지의 뜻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래서 우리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전용 공간이 되어서 영육간에 회복하시고 재충전하는 그런 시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죠.
CTS 뉴스 이슬기입니다.
천안시 기독교총연합회가 다음 세대를 위한 콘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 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김신전 목사는 계속되는 코로나로 한국교회가 가장 큰 타격을 입었는데 한국교회와 주일학교를 위한 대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느껴 이번 콘퍼런스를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한주교회 김태훈 목사와 한성교회 유지혜 전도사가 강사로 나서 비대면 시대의 목회 전략과 다음 세대를 이해하는 방법을 강의했습니다. CTS 부흥협의회가 백석 여교역자연합회와 함께 6.25 구국연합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성의 밤 집회에서 CTS 부흥협의회 대표 총재 윤호균 목사는 무너진 예배를 회복해 치유와 성령의 능력이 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기쁨 대표회장은 7월부터 예정된 한국교회 회복을 위한 전국 순회 부흥회를 위해 기도하며 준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모범회원 감사패 수여와 CTS 나는 영상 선교사 약정 시간도 가졌습니다. 경남 기독문화원이 11회 합창 행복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는 국립합창단이 출연해 우리나라 가곡과 흑인 연가, 오페라 합창, 클래식 모음곡을 선보였습니다. 더불어 기타리스트 김윤호가 특별 공연을 마련해 콘서트의 다채로움을 더했습니다. 한편 경남기독문화원은 경남 지역에서 다양한 공연을 개최하며 기독문화 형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장로회 중앙연회 연합회가 제20회 장로부부 영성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중앙연회 최종호 감독은 성도는 성경에 자신을 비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며 화석처럼 굳은 가슴을 버리고 평안을 주는 장로의 직분자로 변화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대회장 류호준 장로가 인사말을 전했으며 성안교회 장학봉 목사, 한빛교회 백용현 목사가 강연했습니다.
15년간 225조 원 투입. 하지만 매년 하락하는 합계 출산율. 인구 절벽과 저출산, 고령화 사회라는 현실 속에서 한국교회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100년 전 조선의 학교를 세우며 교육 선교에 헌신한 선교사들. 복음으로 대한민국을 세우는 데 앞장서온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 선교를 위해 나아갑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새로워질 한국교회 다음 세대. CTS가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백석대학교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8도에서 21도, 낮 최고기온은 21도에서 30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7월 2일은 강원 영동에 비가 오겠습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